네, 안녕하세요. 픽스터 찌방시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유출픽, 밸런스픽, 조작픽, 그래프 게임에 속지 마세요. 다 사기입니다, 사기. 이 주제를 갖고 영상을 알려드릴 건데, 이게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런 거에 속아서 다른 분들이 많이 승률도 떨어지고 수익도 볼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들을 다 한 번쯤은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째로, 어찌 보면은 첫째 미니게임, 두 번째 그래프 게임, 그리고 마지막 간단하게 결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로 미니게임 같은 경우는 검증이 안 된 게임이기 때문에 충분히 조작이 가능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미 조작이 된다는 거는 웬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충분히 유출이 가능하고 밸런스를 조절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게임들 같은 경우는 승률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다들 많이 알고 계신, 옛날부터 다리다리도 사기다, 조작이 심하다, 사다리 조작 심하다, 이런 말들이 많았죠. 원래 달팽이 같은 경우에 양방 사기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달팽이 같은 경우는 양방 사기도 있는데 요건 지금 없어졌어요. 네, 없어져서 요거는 생략하도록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실 거는 그래프 게임입니다. 그래프 게임. 특히 그래프 게임이 유출픽이 요즘 유출픽 영상이라고 해서 좀 많이 떠올라요. 네, 떠오르는데 이 유출픽 영상 같은 경우는 말씀드리자면은 이거 유출을 하는 업체는 그 그래프 게임 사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왜냐면 이게 왜 그러냐, 한국은 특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그래프 게임을 개발하기 때문에 사이트 사장은 배당이 다 보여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배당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배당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충분히 주작이 가능합니다. 자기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사람들을 홀려서 유출픽을 판매한다. 예, 유출픽을 판매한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입금하라고 원하시는 분들은 입금하라고 해요. 예, 입금을 하라고 하면은 이제 입금을 하는 순간 먹튀를 해버립니다. 네, 그래서 이 일단 최대한 어그로를 끌어들이는 거죠. 그 영상을 찍은 사장이, 영상을 찍은 사람은 이제 그래프 게임 사장이기 때문에 다 보여서 뭐 유출픽이다, 뭐다 뭐다 해서 영상을 올려놓고 그거에 대한 돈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 또한 그래프 게임은 유출픽 영상이 많이 심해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검증이, 예, 결론적으로 보면은 단 얼마의 수익이라도 보고 수익이라도 내고 싶으신 분들은 검증된, 예, 우리나라에서 직접 운영하는 파워볼, 파워사다리 이런 게임들을 충분히 공략해서 충분히 공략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검증이 안 된 게임으로 인해서 유출픽이다, 픽이다, 방금 말했다시피 밸런스 픽이다, 뭐다 해서 이런 거에 혹해서 그쪽에 발을 디뎠다가는 언제 사기를 당할지도 모르고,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많이 사기를 당하신 분들이 몇몇 분들 나오신 분들도 많고, 영상 같은 것도 올라오는 족족 그 사이트 측에서 삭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구글 같은 것만 쳐도 다 그런 거에 관련된 거를 올려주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우리 외국 같은 경우는 그래프 게임이 자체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다, 뭐다 하는 건 저도 잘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외국을 직접 살아서 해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일단 우리나라는 제가 지금 살고 있고 영상도 나왔고, 픽스터 그래프에 관련된 픽스터 분도 그래프 게임의 진실이라는 영상을 통해 그래프에 대해서 좀 얘기도 좀 많이 해주셨고, 그래서 그런 게임 때문에 유출픽이다, 밸런스픽이다, 조작픽이다 이런 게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뭐든 다 해보려고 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시고 이런 사기에 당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솔직히 좀 따지면은 좀 많은, 또 많은 사기들이 있는데, 수많은 사기들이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놀이터 먹튀, 그리고 본전 찾아준다는 먹튀, 본전 찾아준다는 사기, 아이디를 대여하는 사기, 요런 것들이 좀 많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거는 뭐 사람들이 뭐 많이 알 수도 있고 본전을 찾아준다고 막 수법을 통해서 뭐 끌어들인다 뭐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거보다는 진짜 정말 수익을 정말 단 내가 수익을 단 한 10만원, 20만원이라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증된 게임을 통해서 많은 픽스터 분들도 분석법들도 많이 올리시고, 저도 물론 올렸지만 많은 분들도 올리시고 하시는 거에 따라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시면서 같이 조합도 해보고 하시는 방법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수익도 보실 수도 있고 충분히 가족방을 통해 자기가 직접 분석도 해볼 수도 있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는 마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정말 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속지 마세요. 다 사기입니다. 사기. 지금까지 픽스터 찌방시였습니다.